안녕하세요. 5월의 첫 번째 시간으로 김미경 학장님의 5월 월간 굿짹으로 514 시그니처 챌린지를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수면입니다. 그 시간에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으면 하지 않은 것이 계속 누적되어지며 쌓이게 되는데요. 저도 우선순위인 일을 다음으로 미루곤 했었습니다. 그로 인해 수면에 지장이 가고 소홀하게 생각한 터라 몸을 많이 상하게도 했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과거에 하지 못했던 일들을 현재 실행하고 미래의 저의 모습을 상상하며 여행 연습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를 잘 연결해 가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러분의 수면을 어떻게 관리하시나요? 저는 22시에 수면하기 위해 텐투디 리스트에 늘 기록하며 지키려고 노력 중입니다. 적절한 수면 시간은 하루에 7시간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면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데요. 저 또한 과거에 수면을 희생하며 열심히 살았습니다. 어느 한쪽이 무너지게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엄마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외적, 내적 밸런스를 만들어가지 못했는데요. 지금 생각하면 완벽한 것은 없다 봅니다. 적절한 수면 시간을 가져야 아침에 활동하기가 좋으며 내적인 것에 많은 영향이 됩니다. 깨어있는 시간을 잘 활용해야 수면을 잘 취할 수 있게 되며 심장혈관계, 고혈압, 당뇨병, 비만 등으로 벗어날 수도 있다 합니다. 수면 부족에 몸무게가 6kg나 늘어나 있는 상태인데요. 어린아이일수록 꼭 수면 시간을 저녁 10시 이전에 취해야 하며 건강한 수면 생활을 해야 합니다. 미래의 주인은 지금의 어린아이들이니까요. 30년이라는 생활 습관을 다르게 하기 위해 지금의 저를 훈련 중인데요. 많이 힘이 듭니다. 그래도 몸의 회복, 기억, 전리 강화, 창조적 생각, 내일의 시작을 위해 수면 취하는 것을 자기 개발에 두고 있습니다. 규칙적인 수면은 모든 면에서 좋은 영향력이 되기에 매일 쓸 수 있는 뇌를 만들어가기 위해 효율적 수면 매니지먼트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호르몬 분비, 회복, 재생을 위해 텐투데이 리스트에 신경 쓰며 아침 5시부터의 시간에 더욱 집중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강의 말씀은 저를 위한 강의 같아 피드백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침에 5시의 시간은 5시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제 10시 이후부터 새벽이 시작되는 것이라 합니다. 여러분도 수면으로 시간을 자유롭게 만들어 가시길 바라며 저 또한 아침에 4시간 속에 하루에 8시간을 마무리하려 합니다. 22년도 1월 1일부터 지금 이 시간까지 매일 4시에 일어나 챌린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줌으로 진행하는 미라클 모닝의 챌린지 시간이 습관이 되고 익숙해지면 유튜브나 메타버스 콘텐츠 안에서 라이브로 진행할 생각입니다. 여러분의 관심으로 챌린지로 저를 up시키고 있기 때문에 많은 응원 부탁드리며 함께 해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